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성균관대학교 이 학년 학부생들로 구성된 팀 사사오입니다. 저희는 노들섬의 역사를 archiving 형식과 무용 그리고 무대 등으로 다원예술 퍼포먼스로 준비하였는데요. 여기 있는 모래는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노들섬의 한강 백사장을 재현한 모습이고요. 뒤쪽에 나오는 영상은 이주민들과 이 근처에서 열렸던 인명피해에 관해 시적으로 표현을 한 영상입니다. 평소에 했던 전시와 다르게 공공미술은 다양한 사람들이 보러 올 수 있고 또 체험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중요한 것 같아서 그 점을 신경 쓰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사실 몰랐던 노들섬의 역사와 노들섬이 가진 아픔 같은 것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또 저희 archiving 영상 보면서 그 노들섬이 겪- 겪었던 그런 일들을 한 번 더 상기하고 또 많은 사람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역사를 알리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곳에 와서 현장을 보고 가셨던 많은 시민분들이 좀 더 기억하고 프로젝트를 통해서 노들섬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에 지금 사사오 미술과 이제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는 신재현입니다. 이번 공공미술 같은 경우에는 일단 노들섬에 오는 시민들이라든가 불특정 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공유하고 즐기고 이해할 수 있는 이제 공공미술을 해야 된다는 점이 좀 어, 차이가 있었었고, 그동안의 교육 방식보다. 그래서 이것들이 좀 잘 접목된 방식들로 같이 연구하고 어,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희 작업의 기대 포인트와 이제 전시 효과는 일단 어, 보통 공공미술이라고 하면 설치물이라든가 아니면 뭔가 구조물 같은 것들이 이제 야외에 전시되는 경우들을 많이 상상하실 텐데요. 이 어, 다원예술 프로젝트라고 하는 무용과 미술과 음악이 결합되어 있는 좀 어떻게 보면 현대미술 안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그런 방식들을 좀 차용을 했습니다. 단순히 시민들에게 어, 디자인의 영역 안에서 쉽고 재밌는 것만 보여줄 것인지 아니면 이해하기 어려운 공공미술을 어떤 식으로 전달할 건지가 이제 관건인 것 같은데, 이 대학생들이 이런 공공미술을 통해서 시민과 교류하는 방법 그리고 소통하는 방법들을 배우는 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대학 안에서 학생들과 함께 밀접하게 연구할 수 있는 그런 공공미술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